전승우 꽃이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승우입니다. 오늘은 게임 첫 영상인데요. 에, 에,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할 게임 오전게임 투입니다. 요새 오전게임 투 나왔잖아요. 응, 할 거야. 어쩔 티비네. 네, 이제 한번 해볼게요. 가보자. 가보. 아, 밀지마. 뭐야. 오케이, 들어왔어. 어우, 너무 많아, 사람. 뚜뚜뚜 뚜뚜뚜. 아니, 여긴 어디지? 어, 쌈풍한 곳이야. 어, 추베르? 음, 이제 왔고요. 어, 뭐야. 아, 이게 정해지는 거임? 플레이어. 저 그냥 참가자예요. 내가 사백오십육 번 성기훈이다, 이제. 승기훈이야, 승기훈. 뭐야. Red light, green light입니다. 제한 시간 내에 선 안으로 들어가면 통과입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라는 거네요. 꽃이 피었습니다. 얼음! 꽃이 피었습니다. 얼음! 입 가리라니까 얼음! 아씨. 아니, 계속 이 관리자 총 쏘는데요? 이건 반칙 아닙니까? 피었습니다. 아, 관리자가 움직인 사람을 죽이는 거야? 좀 허접한데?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전 이 게임을 봤어요! 아, 아 이렇게 생겨. 어머, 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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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확 돌아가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켄타슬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게임에서 당신의 체크포인트에서 멈추고 라운드를 수행합니다. 아, 이거 오인 육각이네. 오인 육각 근대 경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딱지치기, 비석치기, 공기놀이, 제기차기 뭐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팀은 어떻게 꾸려? 아, 뭐야, 랜덤이네? 달려. 어, 뭐야. 딱지치기 일단. 오케이, 가자! 그, 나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안 돼. 아, 안 돼!
어? 이거 맞아? 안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어렵네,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어떻게. 아, 말 끝내, 빨리 끝내봐. 어떻게 하는 건데? 뚱, 뚱, 뚱. 오케이, 가자. 언제 끝나? 야, 야, 돌려! 돌려! 전 이 게임 안 해봤어요! 됐다. 마지막이야. 마지막 대기색입니다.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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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오, 됐다. <laughs> 게임을 통과하신 것을 축하합니다. 예! 나왔어! 나이스! 칠십 시간입니다. 칠십 시간 동안 다른 플레이어와 팀을 맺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아, 그거 대결이. 이씨. 오지 마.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죽어. 오지마. 오면 다 밀어버릴게. 아, 말 까먹었어요. 방어를 위해 야구방망이 얻을 수 있어요? 가난, 자, 가난한 자들이 밤을 버틸 수 있습니다. 취엔. 나 무서워요! 여러분들 승우가 살아남을 수 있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이미 눌렀다고요? 그럼 좋아요 누르세요. 둘 다 눌러. 이득! 어, 저는 어, 쫄보니까 그냥 구석에 숨어 있을게요. 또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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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하게 한번 싸워볼까? 아, 미안해, 오지마. 야, 관리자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니, 관리자가 상가들을 죽이러 온다. 어, 살았죠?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죽어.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모두 편안한 밤이 되셨길 바랍니다. 편하긴 무서웠어. 일어나서 다음 게임을 준비해서 이미 일어났는데 어쩔 음... 그다음 게임 뭐였지? 아! 둥글게 오신 것을 환영합니까? 모두가 카슈헬 돌릴 거예요. 아, 이거 둥글게 둥글게 그거잖아. 아, 둥글게 둥글게. 아, 둥글게 둥글게. 아, 빙글빙글 돌아가면 좀 줍시다. 아, 영어를 말하지 마. 이거 몰라. 어, 아유. 맞아도 맞한데. 이라! 달려! 빠우! <clears throat> 뚠뚠. 뚠뚠뚠. 뚠뚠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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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 들어가! 오, 살았죠? 뚠뚠 뚠 라운드 two! 뚠뚠뚠뚠뚠뚠뚠 Let's get you out! 둥글게 둥글게 you out! You out! You out! 빙글 돌아. 오케이, 또 이겼죠? 뚠뚠뚠 뚠뚠뚠뚠뚠 춤추자. 둥글게 둥글게 you out! 둥글게 둥글게 야오 빙글빙글 돌아가. 오케이, 네 명이야. 딱 좋아. 이대로만 가는 거야. 화성 탈 거니까. 라운드 four. 음, 사람 너무 없는데? 밀어 밀어. 둥글게 둥글게 샤 둥글게 둥글게 샤 빙글빙글 돌아가. 야, 사람 너무 많. 야, 미친놈들 도망쳐. You out. 응, 피해 피해버려. 응, 피해버려. 오소이면 아, 김어때? 아, 응, 피해버려. 피해버려. You out. 피해버려. 피해줘? 어? 나 살았어요. 산 거죠 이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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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
와, 나 살았어. 뭐야. 나 총이 안 맞고 살았는데요. 와, 어써. 야, 이거 맞아? 어, <laughs> 맞다. 어, 나 이거 가지네. 어, 어, 끝났네? 모든 경비원에게 경고. Code red. 어? 뭐야, 총이 있네? 덤벼, 이 새끼들아. 야, 총으로 죽이라는 건가? 아, 맞다! 그거 진행요원이랑 싸우는 거 있었어. 그거임? 경비원 제거하라는 거야, 우리? 야! 반격 들어가자! 도망쳐, 씨. 경비원 없애! 경비원 온다! 오케이! 한 명 가! 어, 예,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해주고, 댓글로 다음에 어떤 게임 할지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